어느 여름밤, 나는 친구들과 함께 작은 시골 마을의 한적한 별장으로 여행을 떠났다. 그곳은 도심에서 멀리 떨어져 있어서 별들을 감상하기에 완벽한 장소였다. 별장은 오래된 한옥 스타일의 건물이었고 주변에는 울창한 숲과 작은 연못이 있어 고요하고도 신비로운 분위기를 자아냈다. 우리는 도착하자마자 짐을 풀고 밤늦게까지 바비큐 파티를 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 시간이 흐르자 별장이 있는 마을의 주민들이 들려주는 이 마을의 전설을 떠올리게 되었다. 이곳에는 오래전부터 산속 기와집 귀신이라는 이야기가 전해 내려왔는데 밤이 되면 한복을 입은 여인이 별장에 마루를 걷는 소리가 들린다고 했다. 이 전설은 처음엔 그저 재미로 듣는 이야기일 뿐이었지만 우리 중 한 명이 별장 주위에 있는 연못 주변에서 원인 모를 발자국 소리를 듣고 나서는 이야기가 달라지기 시작했다. 우리는 조금 으스스한 기분이 들었지만 술기운 때문이라며 대수롭지 않게 넘기기로 했다. 그러나 그날 밤 모든 것이 시작되었다. 자정이 가까워질 무렵 우리가 묵고 있는 방의 창문 밖에서 누군가 속삭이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처음엔 바람 소리라고 생각했지만 점점 소리가 커지면서 명확하게 사람의 목소리로 들려왔다. 우리는 겁에 질려 서로 눈치를 보며 침묵을 지키고 있었는데 갑자기 문 밖에서 노크 소리가 울려 퍼졌다. 뭐야? 라고 묻는 우리의 목소리는 떨렸다. 그러나 대답 대신 문이 스르륵 열리며 한복을 입은 희미한 형체가 모습을 드러냈다. 우리는 겁에 질려 침대 위에서 움츠러들었고 여인은 천천히 방 중앙에 서서 우리를 내려다보았다. 그녀의 얼굴은 무표정했지만 깊은 슬픔이 깃들어 있었다. 그 순간 방 안의 온도가 급격히 떨어지기 시작했다. 차가운 공기가 피부에 스며들자 우리는 무언가 잘못되었음을 직감하고 혼비백산하여 밖으로 뛰쳐나갔다. 별장을 벗어나 숲길을 달리는 사이 뒤에서 싸늘한 웃음소리가 계속해서 들려왔다. 다음 날 아침 우리가 마을 주민에게 밤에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자 그들은 놀라면서도 이해한다는 듯한 표정을 지었다. 그 여인은 이 마을에서 불행한 사고로 목숨을 잃은 이였고 그 이후로 별장 주변에 자주 목격된다는 것이었다. 마을 사람들은 그녀의 영혼이 아직도 이 세상에 남아 자신이 미처 전하지 못했던 이야기를 찾고 있는 것이라고 말했다. 우리는 별장을 떠나기로 했다. 그러나 귀신의 존재가 우리의 기억 속에 깊이 남아 밤이 되면 종종 그녀의 슬픈 눈빛이 떠오르곤 했다. 그날부터 우리는 누군가 알 수 없는 미해결의 문제를 가지고 있지 않는지, 그리고 마음의 무게를 풀어낼 수 있는 방법은 없는지 곰곰이 생각하게 되었다. 각자 집으로 돌아왔지만 밤이면 가끔씩 친구들과 모여 별장에서 있었던 이야기를 하며 그 신비롭고도 공포스러운 경험을 되새기게 되었다. 그리고 희미하게나마 그녀를 이해하려는 노력을 기울이기로 마음먹었다. 두 번째 이야기. 어느 날 나는 인터넷에서 흥미로운 공포 포럼을 발견했다. 참여자들이 자신의 경험담을 공유하는 곳으로 현실과 가상을 넘나드는 무서운 이야기가 넘쳐났다. 나는 일상의 지루함을 느끼고 있었기에 이러한 긴장감 가득한 스토리를 읽는 것이 색다른 재미로 다가왔다. 포럼을 탐색하던 중 유난히 길고 디테일한 글 하나가 눈에 띄었다. 제목은 밤 11시 44분 이었다. 글을 쓴 사람은 데이비드라는 닉네임을 사용하고 있었고 그는 자신의 경험을 자세히 설명하고 있었다. 데이비드는 학생 시절 친구 집에서 하룻밤을 묵으렸다고 했다. 친구의 집은 도시 외곽에 위치한 오래된 양옥집이었으며 집주인 가족은 친절해 보였으나 어딘가 모르게 음산한 분위기가 감돌았다. 데이비드는 방금까지 TV에서 공포영화를 본 터라 기분 전환으로 밖에 신선한 공기를 쐴 요량으로 마당으로 나갔다. 어두운 밤 월광만이 희미하게 대지를 비추고 있었다. 마당 한쪽에는 오래된 우물이 있었다. 친구는 낮에 괜히 그 우물 근처에는 가지 말라고 농담 섞인 경고를 했지만 데이비드는 그것이 오히려 호기심을 자극했다. 우물가에 가까이 다가가자 갑자기 차갑고 초자연적인 기운이 그를 감쌌다. 어떤 보이지 않는 힘이 그를 우물 안으로 끌어당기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그는 발걸음을 멈추고 뒤로 물러나려 했지만 사지가 굳어버린 듯 움직일 수가 없었다. 그러던 찰나 그의 손목 시계가 눈에 들어왔다. 시간은 밤 11시 44분을 가리키고 있었다. 시계는 이상할 정도로 멈춰 있었고 그는 그 정적인 숫자에서 눈을 뗄 수가 없었다. 그 순간 우물 안에서 희미한 소리가 들려왔다. 처음에는 바람 소리인 줄 알았으나 천천히 집중하니 어린아이의 울음소리로 변해갔다. 울음소리는 점점 커지고 가까워졌다. 불가사의하고 꺼림칙하게도 데이비드는 그 소리가 자신의 이름을 부르는 것처럼 들었다. 기묘한 공포에 빠져 몸이 떨렸고 마침내 정신을 차릴 무렵 간신히 몸을 움직일 수 있었다. 급히 몸을 돌려 집으로 돌아가려던 그때 등을 스치는 서늘한 손길이 느껴졌다. 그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전속력으로 집으로 달려갔다. 문을 열고 방으로 들어와서는 친구에게 방금 겪은 일을 말했다. 하지만 친구는 웃으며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 그 우물 얘기는 우리 집에 전해 내려오는 전설 같은 거야. 어린 시절 어떤 아이가 그 우물에 빠져 죽었고 그때부터 밤 11시 44분만 되면 아이의 목소리가 들린다고 해. 친구의 설명에 데이비드는 등골이 오싹해졌다. 하지만 그 일이 있은 후 데이비드는 매일 밤 11시 44분이 되면 해결할 수 없는 불안감에 휩싸였다. 그 시간대에 꼭 이상한 불빛이 창밖을 비추거나 알 수 없는 속삭임이 귓가에 맴돌았다. 그는 혼자 있는 것을 두려워하기 시작했고 결국 일상생활에도 지장을 받게 되었다. 그 이야기는 불과 몇 달 전에도 업데이트되었다.
데이비드는 계속해서 이상한 현상을 경험하고 있었으며 이제는 아예 그 시간대가 되면 잠을 자지 않고 깨어있으려 노력한다고 했다. 그는 끝으로 이렇게 썼다. 이 이야기를 믿지 않을 수도 있지만 당신도 밤 11시 44분이 되면 우물 가까이에 가지 않는 것이 좋을 거라고 경고하고 싶다. 이 글을 읽고 나서도 한동안 그 충격에서 벗어날 수 없었다. 그날 이후 나는 밤 11시 44분이 되면 시계를 보지 않기로 마음먹었고 혹시 누군가 내 이름을 부르는 소리가 들리더라도 절대 우물 같은 곳에는 가까이 가지 않을 것이다. 이 이야기가 단순한 허구일지라도 말이다. 세 번째 이야기. 몇 년 전 나는 대학 입학을 앞두고 지방에서 서울로 올라가야 했다. 집에서는 통학이 불가능했기 때문에 나는 새로운 보금자리를 찾기 시작했다. 여러 하숙집을 둘러보던 중 학교에서 가까운 위치에 있어 통학하기 편리한 하숙집을 발견했다. 그 하숙집은 가격도 저렴하고 시설도 깔끔해 보여 나는 별다른 망설임 없이 그곳에 계약을 했다. 입주한 첫날 모든 것이 새롭고 설레었다. 하숙집 주인 아주머니는 매우 친절하게 나를 맞아주었고 다른 하숙생들 역시 따뜻하게 나를 환영해 주었다. 드디어 새로운 대학 생활의 시작이구나 싶었다. 하지만 며칠 후 밤마다 이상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다. 깊은 새벽 시간 분명히 아무도 없는 거실 쪽에서 발자국 소리가 들려오고 가끔 거울을 보면 내 뒤에 뭔가 서 있는 것 같은 착각이 들곤 했다. 처음에는 피곤해서 헛것을 보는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이런 일이 매일 밤 반복되니 점점 겁이 나기 시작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이상하게도 누군가 내 방문을 두드렸다. 시계를 보니 새벽 2시였다. 이런 시간에 누가 문을 두드릴까 싶어 인터폰으로 먼저 확인하려는데 끼익하는 소리와 함께 문이 스르 열렸다. 문 밖에는 아무도 없었다. 순간 등골이 오싹해졌고 나는 급히 문을 닫았다. 그날 이후로 밤마다 문 두드리는 소리와 발자국 소리가 더욱 선명하게 들리기 시작했다. 심지어는 누군가 내 방에 들어오는 것 같은 기분이 들었고 온도가 갑자기 뚝 떨어져 전신에 소름이 돋곤 했다. 결국 참다 못한 나는 하숙집 주인 아주머니에게 이 이야기를 했다. 그러자 아주머니는 놀란 표정으로 조용히 말했다. 사실 이 집에는 오래된 소문이 있어요. 예전에 이 집에서 사고로 한 학생이 목숨을 잃었대요. 그 이후로 가끔 이상한 일이 일어나곤 했다는 소리를 들어서 혹시나 했는데 아주머니의 이야기를 듣고 난 후 나는 더 이상 이 집에서 지낼 수 없다는 결론에 이르렀다. 최대한 빨리 다른 집을 알아본 후 이사를 나왔다. 새로운 곳으로 옮긴 후 더 이상 이상한 일은 일어나지 않았고 나는 그 이후로 평온한 대학 생활을 이어갔다.
그 당시에는 무섭고 소름 끼쳤지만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그 집에서의 경험은 마치 손에 잡히지 않는 신기루 같았던 것 같다. 그래도 다시는 그런 일이 없기를 바랄 뿐이다. 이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은 종종 각자의 경험담을 이야기하곤 했다. 공포썰은 언제나 그 매력과 오싹함으로 사람들 사이에서 회자되는 즐거운 창작 이야기가 되곤 했다. 네 번째 이야기. 인터넷에는 수많은 공포 이야기가 떠돌고 있으며 그중 일부는 사람들의 상상력을 자극하고 잠 못 이루게 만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한국 인터넷에서 자주 볼 수 있는 공포썰을 길게 작성해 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한 대학생인 민수가 겪은 믿기 어려운 경험에 관한 것이다. 민수는 오래전 여름방학을 맞아 친구들과 함께 교외의 작은 마을로 여행을 떠났다. 그 마을은 한적하고 평화로웠으며 사람들이 친절하게 대해줘 금방 정감을 느낄 수 있었다. 친구들과 숙소에 짐을 풀고 그날 저녁 마을 구경을 하며 여러 가지 명소들을 둘러보았다. 그 중에서도 마을의 가장 오래된 건물인 구산촌 면사무소는 무언가 알 수 없는 분위기를 풍겼다. 민수는 호기심이 많아 이 면사무소에 대해 물어보았고 마을 주민들은 누군가 낮은 목소리로 그곳에 대해 소문난 이야기를 해주었다. 그 면사무소는 이미 사용되지 않은 지 오래되었고 밤이 되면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거나 창문에 사람의 형상이 나타난다는 등 여러 괴담이 돌고 있었다. 흥미로우면서도 무서운 이야기에 매료된 민수와 그의 친구들은 그날 밤 무모하게도 그 면사무소에 찾아가 보기로 결심했다. 손전등과 카메라를 챙겨서 다소 긴장된 마음으로 면사무소로 향했다. 건물 앞에 도착하니 무언가 오래되고 음산한 기운이 감돌았고 문은 삐걱거리며 그들을 맞이했다. 내부는 먼지와 거미줄로 덮여 있었지만 별다른 이상한 점은 없었다. 그들이 2층으로 올라갔을 때 갑자기 찬바람이 불어오며 손전등 불빛이 깜박이기 시작했다. 불빛이 흔들리던 순간 민수의 눈에 뭔가 지나가는 형상이 보였는데 분명 인간의 모습이었다. 놀란 민수는 친구들에게 말하고 다들 그 장소에서 빠져나가려 했지만 아래층으로 내려가는 문이 갑자기 잠겨버렸다. 그들은 당황했고 휴대폰 신호마저 잡히지 않았다. 모두 주변을 뒤지며 도움을 청할 방법을 찾던 중 건물 안쪽에서 피아노 소리가 은은하게 들려왔다. 모두 그 소리의 정체를 찾기 위해 용기를 내고 소리가 나는 방향으로 나아갔다. 그 소리는 더 크게 들렸고 점점 명확하게 피아노의 선율이 귀에 들어왔다. 문 하나를 열자 오래된 피아노가 방 한가운데 놓여있는 것이 보였다. 그러나 피아노 앞에는 아무도 없었다.
피아노 뚜껑 위에는 낡고 작은 일기장이 놓여 있었고 민수는 호기심에 그것을 집어들었다. 일기장 속에는 수십 년 전 면사무소에서 일하던 한 직원의 이야기와 마지막 날 안타깝게도 그곳에서 미처 빠져나오지 못하고 목숨을 잃게 되었다는 내용이 담겨 있었다. 그의 마지막 글귀는 내 이야기를 들어주는 사람이 온 날, 나는 여기서 벗어나겠다였다. 그 순간 문이 열리고 한 줄기 빛이 들어오며 이상한 느낌은 사라졌다. 무사히 건물을 빠져나올 수 있었던 민수와 친구들은 그 일이 있은 후 다시는 그 마을을 방문하지 않았다. 그러나 민수는 간혹 그날의 피아노 선율과 건물 내부의 온기를 잊지 못하고 그 일기장을 어딘가에서 다시 찾게 될까 두려워하고 있다. 시간이 지나 주변에 그날 이야기를 해도 사람들은 가볍게 웃어넘겼고 본인조차도 가끔은 그것이 꿈이 아니었을까 싶기도 했지만 피아노 소리만큼은 여전히 그의 머릿속에 생생하게 남아있었다.